안녕하세요. 곰튼튼TV입니다. 오늘은 아이템의 추가 능력치를 준비했습니다. 아이템의 괄호로 힘, 민첩, 마력이 보이시죠? 괄호에 있는 스탯을 16이나 32 단위로 찍으면 퍼센트가 증가하게 됩니다. 아이템마다 16단위인지 32단위인지는 찍어보셔서 확인하시면 되는데요. 힘으로 보여드릴게요. 하나는 0%이고 하나는 1%입니다. 스탯의 힘을 보면 이미 20이 찍혀있기 때문에 갑옷은 16단위로 올라간다는 것이고 장갑은 32를 찍어야 올라간다는 것입니다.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20을 32까지 찍으면 장갑이 1%가 된 걸 볼 수 있고 16의 배수인 32가 되어 갑옷도 2%가 된 걸 볼 수 있습니다. 민첩을 보실까요? 민첩은 지금 40이고 치명적 공격도 2%네요. 그럼 이 갑옷은 16단위로 증가이고 16을 또 증가시켜보면 3%가 됩니다. 마지막으로 마력을 보면 공속은 0%로 되어 있고 마력은 25. 그럼 이것은 32단위로 올라가는 아이템입니다. 32를 만드니 1%로 증가되었죠. 64를 만들면 2%가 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. 영상 제작에 참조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게임 화이팅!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